5.18 민주화 운동이라고 생각은 하지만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, 경상도에서는 5.18이라고 해서 크게 관심을 가지지 않습니다.
서울에서는 다들 교과서적으로만 피상적으로 알고 있지 이런 구체적인 내면은 거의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언제 무슨 대통령 시절에 일어났는지도 잘 인지를 못하는 경우가 많아서
그냥 서울에서는 아무 일도 없는 날이죠. 세대가 거듭될수록 조금씩 잊혀져 가고 있지 않나.
제주도에 있는 4.3 사건과 비슷하게 아직도 기억하고 상처로 남아있다는 게 좀 마음 아팠습니다.
홍콩이나 미얀마에서 생긴 일도 보면 민주주의는 아주 중요해서 벨기에도
서울도
제주도도
경기도도
경상도도 5.18을 기억하겠습니다.
광주 MBC도 모두의 5.18과 더불어 삽니다. 이 캠페인은 광주 현지법인 광주 신세계, 직접 판매 산업의 가치와 품격을 높여가는 직접 판매 공제조합, 자연에서 즐기는 행복힐링 화순군, 대라수와 함께합니다.